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시간 우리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새로운 은혜 허락하여 주시사 또 말씀의 은혜로 기도로 은혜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주시는 귀한 은혜로 살 수 있도록 힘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늘 은혜가 넘치게 하시며 하늘의 은혜로 담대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진정 사모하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 내 영혼 먹이시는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내가 원하는 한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히브리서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히브리서에서는 구약의 율법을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죠. 그렇다면 이렇게 구약의 율법을 많이 다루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약의 율법을 다루면 다룰수록 우리 예수님의 은혜가 크다, 또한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율법의 기준에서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겠습니까? 또한 율법의 기준에서 우리가 온전한 신용이라도 하려면 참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참 많은 헌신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것을 거저 얻었고 또한 값없이 얻게 되는 구원의 역사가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히브리서는 제사 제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누리게 되었는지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그것이 부재하기 전에는 그것이 얼마나 귀중한지를 알지 못합니다. 근데 율법을 통해서 만약에 예수님이 없었더라면, 또한 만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역을 감당하지 않으셨더라면 우리에게 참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겠는가? 그것을 새삼 깨달으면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게 되는 담력과 힘을 얻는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율법은 그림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체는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본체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율법의 본질이라는 거죠. 우리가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십 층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 층 아파트에 살고 있으면서 그렇게 크게 어려움을 느끼지 못하고 살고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하루에 몇 번이라도 오르내리고 또한 하루에 몇 번이라도 다니면서 집에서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엘리베이터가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이십 층에서 사는 것은 굉장히 끔찍한 일일 것입니다. 한번 오르내리는 것도 힘들고 또한 퇴근했다 출근했다 그리고 뭔가 사러 시장에 한번 나갔다 무거운 짐을 올라, 들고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고행이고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물론 엘리베이터가 없어도 살기는 삽니다. 그런데 그 삶의 질이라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럼 엘리베이터가 없는 상황을 통해서 이 엘리베이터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또한 이 엘리베이터가 내 삶을 얼마나 윤택케 하시는 것인지를 알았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유대인들이 제사를 지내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들은 제사를 매일 지내야 됐고 또한 매 절기 때마다 양을 죽이면서 제사를 지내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었죠. 우리 함께 히브리서 십 장 삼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 제사들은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짐승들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죄를 기억한다는 겁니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내 죄가 있기 때문에 짐승을 죽여야 되는구나. 그럼 그의 일평생 이 제사를 위해 죽인 짐승의 숫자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짐승의 숫자만큼이나 그의 죄가 크고 또한 그의 죄가 깊다는 것을 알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짐승을 죽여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짐승의 피를 흘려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주님에게 우리에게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즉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짐승들을 죽여서 제사의 자리로 나가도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함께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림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 즉 짐승을 매번 죽여도 우리의 죄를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가 얼마나 많은지, 또한 우리가 얼마나 힘들고 고달픈 삶을 살고 있는지 그것을 깨닫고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단번에 죽으심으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히브리서가 쓰여졌을 때는 은혜의 시대, 말 그대로 초대교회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초대교회 시대 때, 야, 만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양들을 죽이고 얼마나 많은 제물들을 바치면서 하나님께 제사해야 됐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전치 않기 때문에 매번 제사를 지내고 속죄해야 되는 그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즉 다시 말해서 구약을 빗대어 보니까, 구약에서 치렀던 그 희생제사를 대입해 보니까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 또한 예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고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 없이 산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또한 나홀로 얼마나 많은 무거운 짐들을 지고 어렵사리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오직 예수님의 공로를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우리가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주어졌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 오직 크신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인도하신 가운데 날마다 나갑니다. 날마다 우리의 심령을 강건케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케 하셔서 오직 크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날마다 나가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율법에 빗대어 볼 때 참 우리가 죄가 많고 또한 우리 마음 삶 가운데 연약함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힘입어 우리가 새 힘을 얻고 성소로 나갈 담력을 얻었습니다. 이것에 감사하며 또한 이것에 즐거워하며 날마다 기뻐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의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